어?
호진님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우리 가지마 형님.
이거나 쳐 드세요.
아니 가지마 형님 오실 때마다 만 원씩 싸주시는데 형님한테 좀 특별 선물이라도 좀 드리고 싶거든요? 가지마 형님 혹시 lol 하십니까?
접은 지 오래라.
아, 롤을 저, 롤을 접으셨군요 형님. 아, 이호진의 또 특별. 아니 여러분들 혹시 이호진과 아레나 같이 하실 서비스 이용하실 형님 없으신가요? 이호진과 함께 아레나 이 대이 데이트 어떤데? 나 브론즈인데 나랑 할래.
빠큐나 드세요.
호진이랑 같이 아레나 하기 얼마냐고? 아유 여러분들, 나는 진짜 돈 받고 그런 거 파는 사람 아닌 거 알잖아. 근데 배가 고파가지고, 아 배가 고파가지고.
김종인님 감사합니다.
어?
닉 동원그림빌.
아니 뭐야? 아니 고수잖아. 아, 나보다 더 고수임.
토끼로이 박가님 감사.
호진이 형 신지드 재밌다고. 아 그래? 저 자크 하겠습니다. 어허. 비비고 넘기고 괜찮을지도? 가보죠. 비비고 넘기고 던지고 가보자. 자지드 가보자. 자지드. 어, 좀 이름 이상한데? 어, 아, 아니 자크 신지드 줄임말이었습니다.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그러면은 뭐가 있지? 자지드 가보자. 자지드. 스? 아 뭐야? 아니 님들 허수아비가 저 <laughs> 아니 허수아비가 적진에 갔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우리 허수아비 없어졌어 씨발. 두가자. 어 이거 이대로 괜찮나요 이거? 아 우리 이거 망한 거 같은데요? 후퇴 후퇴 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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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돼? 아니 아니 망했잖아 이거. 죄송합니다 자크님. 이거 버리는 게 맞아. 나 혼자 한번 뭐 장애라도 해볼게. 기다려봐. 아 이게 나 어떻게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렇게는 죽을 수 없어. 아니 끊임없는 회복 어때? 뛰면은 피가 찬대. 저 이걸로 갈게요. 어 좋은데요 이거는? 이번 거 나쁘지 않은데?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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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이거? 아니 뭐야 이 사람 패시브 계속 생겨? <laughs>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왜 패시브 계속 있는 거임? 버그임? 이 새끼가 그냥 미쳤나. 우리 자지드 듀오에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하하 나이스. 좋았다. 이게 자지드지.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좋은데 좋은데. 이 새끼 궁 쓸라 그런다. 누가 궁 쓰래 이 새끼야. <laughs> 이 뼈다귀 새끼 이거 누가 그런 거 쓰래. 어?
일로와, 일로와. 자 선생님 괜찮습니까? 자 선생님! 하나 잡았고. 자 선생님 조심. 일단 조금 천천히. 어 아니 얘, 얘 사거리가 왜 늘어났어? 뒤로 넘겨서 피 좀 달게 해주고요. 여기까지는 좋았고. 일단 나는 뛰어야 돼. 유치아 쓰고 뛰어.
무난한 성공님 감사합니다.
어?
아레나 줄 서도 될까요?
잠시만요 선생님. 뒤로 넘겨주고. 어 잠깐만, 우리 망한 거 같은데? 잠시만. 아 잠깐, 이 새끼 사거리. 어, 어. 어? 아니 아니 이런 씨부랄. 이번에 누구랑 싸우죠? 아 아까 그놈들이다. 이번에 이길만해. 이번에 할만해. 우리는 천천히. 우리 끝까지 끝까지 우리 끝까지 하면 우리가 이기는 거 알죠? 기억하지? 어 됐다 이거다. 아. 아니 근데 야, 우리 조합 좋은 거 맞아요? 어? 죽음의 순환? 좋았다. 아니 야 근데 이 녀석들은 우리한테 그냥 게임이 안 되는데 이 녀석들은? 어? 그냥 게임이 안 되네. 야 나 그냥 아니 님들 이거 신지드 사기인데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뭐임? 아니 님들 레이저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님들 이거 이거 뭐임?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 아니 이거 레이저. 아니 레이저 이거 국밥이네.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레이저 웃기네. 고점 왔다. 이제 우리가 다 이긴다. 우리 고점 왔어. 우리들의 장점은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야. 들어가 들어갔다. 레이저로 조지는 중. 하하하하, 이 녀석들 뭐 우리 고점 이제 못 막지. 고점 못 막지. 고점 못 막아 이제. 우리 고점 어떻게 막을 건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고점 어떻게 막을 건데? 우리 고점 안 막아지 이제. 이거 뭐임? 개사기 챔프. 감전과 난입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이걸로 가자. 허접들 잡으러 가자. 어 잠깐만. 어 한번 한번 도망가야 돼. 어 도망가야 돼. 피 채워야 돼. 피. 피 한번 채우고. 좋은데요? 다시 슬로우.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한번 빼. <laughs> 그렇지. 디디디디. 아니 재밌네 우리 좋아. 아, 야, 제일 허접 만났다. 제일 허접 만났죠?
어? 살짝 고비인데 이거? 니네들이 고비라는 거임? 에, 당신들이 고비죠? 야, 신지드 지렸고. 여긴 시간 필요 없네. 그러면은 모렐 팔고 악포로 갈게요. 악포로 가지고 수호자의 머시기도 팔고 망갑 가지고. 아, 주스가 두 개도 도핑이 돼? 그래, 나는 두 개 안 되니까 하나. 맞, 아, 아 이게 안 맞았어? 약간 고비 아니냐 이거? 아! 아니 이 새끼들 좀 빡센데? 캐릭터? 아니 애니 달리기가 너무 빨라. 근데 이거 이 새끼 달리기 뭔데? 속, 아 이거 이거 개사기야 이거 속행. 나 이거 가는 놈을 이겨본 적이 없어 속행. 저거 존나 좋음. 아니 우리 조합 카운터야. 좀 마, 막으로 갈 수가 없어 저거. 아 너무 별론데 여러분들? 개쓰레기만 나왔는데? 아 이거 진짜 망했다 이거는. 근데 기발은 진짜 쓸모없잖아. 아, 한 대라도 칠까? 안 돼! 도구시면은 제가 약간, 아! 성나가네? 나보다 더 낮은 그냥 개쌉 똥우드네? 하하. 아, 사천 점 있는데, 어? 부캐예요? 고고. 그럼 사천 점이시니까 좀 대충 해볼까? <laughs> 케이틀린 어떤데? 이걸로 가자, 이걸로.
이 사건은 내가
에, 캐틀 캐넨 어때? bottom 파괴 듀오 같은 느낌으로 가보죠. <clears throat> 형 케이틀린 오 tier던데 여러분들 캐틀이 왜 아레나에서 오 tier인지 압니까? 내가 안 했기 때문이야. 내가 올려줄게. 어?
어떤데? 이게 원딜이야 이게. 얘 쳤다가 쟤 쳤다가 하잖아. 이게 원거리 딜러라니까? 어떤데? 아, 나는 여러분들 진짜 알았다. 나 여기서 딜러를 해야 돼. 배려만 했더니 내 실력이 제대로 안 나와. 저는 그냥 빡딜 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님들? 준비운동 부식. 불을 밝혀도 괜찮을 것 같아. 불을 밝혀. 불을 밝혀. 어, 더 깔아놨죠? 정신 못 차리겠죠, 상대방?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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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불을 밝혀. 그렇지. 타. 랜턴 타주고. 덧 깔아주고. Q 쏴주고. 타, 타. 불을 밝혀. 그렇지. <laughs> 어쩔 건데 니네가. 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텔레비전, 어쩔, 어쩔 티버, 어쩔 티버, 어쩔 평타, 어쩔 Q, 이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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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어야! 어, 여러분들 이번 판에 이게 압도적으로 일 등 가능할 것 같은데 우리? 나보리 어떤데 여러분들? 캡틴은 나보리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나보리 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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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내주고요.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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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요. <laughs> 오늘부터 그냥 lol 접고 아레나 프로게임 하겠습니다. 아, 태풍 어때 여러분들? 이거 뭔데? 이호진 태풍. 어, 잠깐만요. 무슨 짓이야 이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평타, 평타, 평타. 어. 아니! 아니 열매 트롤 뭔데? 아, 이 사람 열매 트롤 했어. 아니 갑자기 열매 쳐가지고 씨. 그래, 이기면 인정. 이기면 인정하겠습니다. 이기면 보여주나? 아, 서풍. 오랜만에 돌아온 서풍으로 한번 가보자. 서풍에 치명타 없어요. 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치명타 때문에 간 게 아니니까. 강인함 이런 것들 등등등 챙기기 위해서입니다. 어, 에바라.
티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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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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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 티버. 이거 뭐야? 이 새끼들 뭔데? 이 새끼들 뭐 썰매 탔어요. 어 뭐야 이거? 아니 씨발 뭐임 이거? 아니 이 새끼들 이거 뭐임? 아니 썰매 뭔데? 아니 어이가 없네? 아 누누 눈덩이 같은 효과가 있어요? 아니 존나 킹받네. 저 뭐냐? 대포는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나 왜 이런 거 샀어 씨발. 이거 뭐야? 아니 어떤데 어떤데? 아. 아. 아니 왜 이 새끼들은 왜 맨날 다 풀이 있는 거임? 스모리. 아 잠깐만, 이 새끼들 눈썰매다. 반대로 타야 돼 이거. 포탄 반대로 탔고요. 이 새끼들 눈썰매 진짜 개킹받는다니까. 아! 아니! 아 이거, 이거 피하기 왜 이렇게 빡세 이거 눈썰매. 아니 눈썰매 사기네 이거. 아 그래도 뭐 이겼으면 오케이. 이겼으면 오케이 오케이. 피바라기 이게 맞다 여러분들. 이게 맞지. 결국엔 치명타가 필요하다. 거기에 주스까지 끝났다. 아니 저 새끼 혀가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아니 님들 저 새끼 뱀의 혀를 가짐. 어 뭐임? 아니 이 새끼 혀가, 아니 혀가 왜 이렇게 긴 거예요? 이거 뭐임? 아니 혀가 존내 기네. 이번에 이겼죠 여러분들. 무조건 이겼죠. 이번에 제가 전멸까지 있기 때문에 변수가 없어. 쟤네 아까 변, 그 전멸 빠졌거든. 아 근데 맵이 약간 별로다. 어?
어. 아니 트롤임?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여러분들, 저는 내일 또 올게요. 여러분. <laughs>